원래 이 개발특구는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을 지방도시로 이전시켜서 지방 발전을 도모하는 겁니다. 근데 이 개발 특구를 이웃도시에 있는 기업을 그것도 순천만 시티센터의 앵커 기업, 이 기회발전 특구로 데리고 왔다고 자랑을 합니다. 노관규 시장이. 애니메이션 기업이 전혀 아닙니다. 순천 엠비씨와 여수 엠비씨가 투자 협력입니다. 순천시는 여수문화방송 주식회사의 문화콘텐츠 기회발전 특구 입주, 융합형 미디어 플랫폼으로의 전환에 필요한 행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한다. 앵커 기업이 아닌 거예요. 앵커 기업은 후발 기업들을 이끌어서 성장시킬 수 있게 하고 스타트업 기업들을 견인하는 기업을 앵커 기업이라고요. 아무런 자격도 없는 여수 엠비씨를 앵커 기업이라고 하면서 이 기회발전 특구에 여러 세제 혜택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공영방송을 지방정부의 특혜의 그늘 아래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이철우 장관님, 이거 제대로 된 겁니까? 조사하고 있습니까?
네, 의원님 말씀 지적하신 부분은 충분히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특별조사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또 감사를 해서 의원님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